현우 형 다시 리아이 안녕. 현우 형 뭐해? 현우 형 뭐하고 있어? <clears throat>
현우님.
방종.
현우님.
방종했어?
출석 체크 감사합니다. 레벨 5 축하드립니다. 오.
너야 글러브?
축하드려요, 축하드려요.
뭐해?
아이고, 아이고. 어우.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몇 번 뵀었어요.
자, 이지은님 안녕하세요.
댕댕이 간식, 암냠냠냠. 그리고 로사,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네가 좋은 이유 널 좋아하는 이유 다 됐고 그냥 너니까 몰라 그냥 너니까. Oh, oh, oh. 무슨 이유를 물어 우리 사랑해 그런 건 필요 없을 것 같아. 네가 좋은 이유 널 사랑하는 이유를 다 나열하지 않아도 굳이 따지지 않아도 oh, oh, oh. 무슨 그런 걸 물어 나의 사랑해 난 그냥 너라서 좋은 거야. 사실 아직 모르겠어 잘 이건 너가 원한.
안녕하세요. 장미 thank you, thank you. 오, 장미 갤러리
혼자 100K 이상? 100K 이상이면 얼마냐?
현정 안녕하세요.
22K가 세금 떼고 15만 원인 것 같으면은 얼마야?
와, 우리가 이겼다.
잠깐 나가는 김에 망했네.
아, 윤희.
아, 내 버스를 타시지.
향수 감사합니다. 홍이 오빠 왔네.
뭐예요?
와, 뭐야? 태문아!
안녕하세요.
나는 왜 나한테?
뭐예요, 뭐예요? 이거 받아도 돼?
그야말로 제가 먹는 음식의 재료가 어디서 왔는지 어떤 걸로 만들었는지 정말 모르는 시대였을 것 같은데 그럼 이때 유통기한이나 뭐 제조 이런 것들도 다 표기가 안 돼 있었을 때네요.
Thank you, thank you.
유통기한이라는 개념 자체가 상당히 늦게 나온 개념으로 보시면 되세요.
Thank you.
우리가 흔히 아는 제조 연월일의 표시는요, 1973년도에 의무화가 됩니다.
Hello.
하지만 유통기한이나 권장 소비기한은 1995년에 이르러서야 등장했고요.
Tap the screen, please.
즉 1960년대에는 누가 만들었는지를 표시하도록 했고, 1970년대에는 언제 만들었는지, 그리고 1940년대 이후에는 언제까지 먹어야 하는지를 표시를 명령했던 시기였습니다.
Join the team, please. Thank you, thank you. 장미, thank you.
그러면 아까 사진에서 80년대랑
그러면은 그야말로 제가 먹는 음식의 재료가 어디서 왔는지 어떤 걸로 만들었는지 정말 모르는 시대였을 것 같은데, 그럼 이때 유통기한이나 뭐 제조 이런 것들도 다 표기가 안 돼 있었을 때였나요?
사실 유통기한이라는 개념 자체가 상당히 좀 늦게 나온 개념으로 보시면 되세요.
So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우리가 흔히 아는 제조 연월일의 표시는요, 1973년도에 의무화가 됩니다.
Hello.
하지만 유통기한이나 권장 소비기한은 1995년에 이르러서야 등장했고요.
Tap the screen, please.
즉 1960년대에는 누가 만들었는지를 표시하도록 했고, 1970년대에는 언제 만들었는지, 그리고 1940년대 이후에는 언제까지 먹어야 하는지를 표시를 명령했던 시기였습니다.
Join the team, please. Thank you, thank you. 장미, thank you.
그러면 아까 사진에서 80년대랑
아, 괜찮아요. 자, 그럴 수도 있지. 야, 어린 사람들이 뭐 훔쳐왔다 해도 그런 거 뭐 안 돼. <laughs> 현우님 어서 오세요. 와, 어? 출석 체크 감사합니다. 아, 맹구 형도 어서 오세요. 오. 나 아까 그 뭐냐, 분식 먹방 했었는데 다들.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어떡할 고민하지.
합방도 좀 했었네. 3박 4일 동안.
나 이미 팬미팅 하면 뭐 남자애들이 먼저 무슨 있으면 하고요. 그리고 고향전에 이미 만났으니까 상관없는데 이제 타 지역 갔을 때는 더 피곤하죠.
<laughs> 어,
선물 감사합니다.
핑거전 thank you thank you.
어, 그분 가셨어?
아, 그 글로리.
네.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어떡할 고민하지.
합방도 좀 했었네. 3박 4일 동안.
나 이미 팬미팅 하면 뭐 남자애들이 먼저 무슨 있으면 하고요. 그리고 고향전에 이미 만났으니까 상관없는데 이제 타 지역 갔을 때는 더 피곤하죠.
<laughs> 어,
선물 감사합니다.
핑거전 thank you thank you.
어, 그분 가셨어?
아, 그 글로리.
근데.
<clears throat> 일단
예.
현우님도 축구공 하나.
예?
자, 축구공 하나 드렸습니다.
축구요? 아, 축구 아니다, 이거.
축구공 아니가?
아니에요.
야, 페스트야. 라이브 페스트 축구. 아, 공이야, 그 팝.
예. 영어 이것이 있는 사람은 뭔지 알 거예요.
저 위에 저거 있어. 그 팝. 아니, 상위.
힘들다, 매치하기. 아, 쉽지 않다.
아, 렉이 껴서 그래, 렉이.
그러니까요, 쉽지 않네.
아, 뭔 렉이 이렇게 심해? 응.
Tap the screen please.
Tap the screen.
어떤 사람이 들어왔다 나갔다니까. 내 방에. 아. 그래서 렉 걸렸네, 또.
무슨 일이지?
반가워요.
아, 맞습니다. 오늘도 공연은 있었어요?
팔로우 했습니다. 오늘 매장에서
아용씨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하고 배고파서 김밥 먹고 늦게 들어왔어요, 집에.
저를 팔로우하고 탭하고 하트를 눌러주세요.
아까 친구분하고 노셨는데.
김밥 먹었어요.
구독하고 제 팀에 합류하세요.
여러분들 tap the please, tap the screen please.
어. 정수랑 한 게임 하고. 정수랑 했어요, 또 한 게임.
Короче, мыналардың адамдары бір екеуі ғана да, короче.
너무 귀염둥이.
날 사랑했던 사람.
И екеуміз вообще ұтылдық та, мыналар екеуі ұтып кетті. Қанша адам десем, екі адам, үш адам дейді.
Ұтқанда бір-ақ адам, бір-ақ адам лайк басты ғой ана төбедегі, ана енді Роза
영주주님, 저 허리가 아파서 누워 있는 거예요. 장미 감사합니다.
Мен 10, 12 адам отыр, ешқайсысы не алмаған, сосын кейін.
오.
Соны айтып жатырмын ғой сол.
주주 up, 주주 up. 장미 감사합니다.
Құр отырсыңдар, лайк басып отырсыңдар.
장미 감사합니다. 장미 두송이 야르.
업, 주님, 주님 up, 주님 up, 주님 up.
허리요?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up.
허리는 막 심하진 않고 아직은 울리긴 울려요. 오.
Mama. 이쪽으로 무기가 있어. 아이씨.
와.
Magkano, kuya? 88 lang po. 40. Kuya, sakto po. Sakto. Sakto.
와.
Ay, 알았어. 그럼 먹어 있어.
근데 어떻게 3대 3이야. 지금 31초 남았는데 어떻게 3대 3이야. 뭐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거 이기는 방법이 선물을 받거나 하트를 많이 받으면 이기더라고요.
자, 아무나 sniper 없을까요?
너무 늦게 알았어요.
Sniper, sniper.
너무 늦게 알았어. 일찍 알았으면 이길 수 있는데 그래도.
Sniper, sniper. Sniper, sniper, sniper. 제발, 제발, 제발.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무승부네. 어, 네, 내가 뭐, 갑자기?
어,
에? 좀 전에 이게 뭐지?
어, 도넛 고마워, 내비 지니. 오, 지니 up, 지니 up.
나 졌어. <laughs>
와, 와.
뭐야? 빅토리 랩은 뭐야? 갑자기?
아, 이거요? 이거, 도넛 암냠냠냠. Thank you, 고마워.
빅토리.
향수 감사합니다.
어, 어디 방이, 뭐예요?
훈이 오빠 왔네. 와, 뭐야? 에, 태문아!
안녕하세요.
어, 아니, 뭐예요, 뭐예요?
나는 야, 나한테.
이거 받아도 돼요?
여기 앉아도 돼요. 이 배치는 앉아도 돼. 태훈이 너무 약해. 앉아도 돼요. 훈이 오빠 고마워요.
제트 형, 아, 그 탭 해주시고, 그리고 sniper를 해달라고 했잖아요.
디디그 티우니는 개잡히고.
장미 감사합니다.
리을은 쿵 어쩌고네.
킹 태모님 감사합니다. 데미안 후이 야르.
향수 감사합니다. 훈이 오빠 왔네.
어디 방이, 뭐예요?
와, 뭐야? 에, 태문아!
안녕하세요.
어, 아니, 뭐예요, 뭐예요?
나는 야, 나한테.
이거 받아도 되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뭐예요, 이거? 뭐야? 아, 진짜 감사.
태훈아, 터미널 쳐야지. 터미널 안 쳐?
잠시만요.
한 판은 얼마인가요?
근데 나 아직 허리가 안 나와가지고, 아, 한번 할게요, 한번.
터미널은 허리. 향수 감사합니다. 훈이 오빠 왔네.
어디 방이, 뭐예요?
와, 뭐야? 에, 태문아!
안녕하세요.
어, 아니, 뭐예요, 뭐예요?
나는 야, 나한테.
이거 받아도 돼요?
일부러 안 받은 이유가 일부러 내가 밑에서 잘라내고 있었어.
음.
그냥 내가 moderator 활동 이제 조금씩 해야겠다.
야, 근데 너 형방은 팀가입도 안 하고. 어, 감사합니다. 출석 체크 감사합니다.
아, 내가 형 안 했나? 잠깐만.
아, 너 뭐냐, 뭐 예쁜 분들 뭐, 어, 고마워, 고마워.
우리맨 해줄게. 미안. 우리맨.
아, 됐어, 됐어. 21번째.
음. 아, 또 깜빡했네. 아.
아니, 형도 아빠 계시는데 이거 조심해야 되는 건 알고 있는데.
아니, 그건 그건데 왜 사과를
향수 감사합니다. 훈이 오빠 왔네.
어디 방이, 뭐예요? 아, 배불러라. 어, thank you, thank you. 고마워.
아, 공평하게 쫄채 고마워. 어, 예린이 어서와.
어머, 어머, 뭐야, 뭐야. 아,
와, 누군데 스나이퍼.
어,
아, 진짜.
어, 제리야. 고마워, 고마워. 아, 못 볼 뻔했네.
아, 제리야.
Thank you, thank you.
아, 공평하지 않잖아, 이거는. 어? 아, 공평한 게 아니라고. 공평하지 않아.
어, 그래. 잠깐만. 딱 누르고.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팀매치.
아, 이렇게 해보자고요? 오케이.
저 팀매치 처음 해봐요.
아, 괜찮습니다. 그냥 하셔도 됩니다.
야, 팀매치 처음 해봅니다.
아, 어, 유튜버도 하시고, 오, 팔로우 하겠습니다, 경관님.
아, 예. 저도 팔로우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피아노 앞에 계시네. 피아노 하시구나.
아, 대박. 이것도 일,
아,
안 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 돼.
출근 누나, thank you.
잠시 쿠키 타임 할게요.
네.
Tap tap please.
선생님, 감사합니다. 이 판이 라스트입니다. 이제 저도 자야 되니까. 어, 제리,
난 노래를 듣기 위해서
아,
아, 로즈 감사해요, 누나.
노래를 바꾸려고.
안 돼!
올리비아님은 이게 네 번째로 뵙네요.
아, 나 듣고 싶지 않은 소리 들었어.
맞죠? 어, 자야지. 경기 있으니까 자야지.
노래를 바꿔보겠습니다.
오늘 이거 머리 괜찮네요.
아, 진짜 너무 덥다.
아, 아이세, thank you.
아, 오늘 올리비아님 귀여우신데.
아이세, thank you. Wow. 아이세, 믿고 있었다규.
오늘 올리비아님이랑 네 번째 매치입니다.
홍주님도 근데 어저께 늦게 주무셔서 오늘 괜찮으셨나요?
아, 올리비아. Thank you for.
네. 아니, 안 괜찮았어요. 아, 근데 정남님도 잘생겼다.
아니, 좀 시원한 줄 알았는데 덥네? 어우, 더워라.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네. 제가 지금 피곤해서 누워있어요.
오늘은 지는 날이고 싶지 않습니다.
네, 이거 끝나면 방송할 거라서. 네.
도와주세요.
439일차요. 439. 네. 네. 아이고, 야식하네, 야식.
어, 좋아요. 고마워.
아유, 야식쟁이네, 야식쟁이. 어? 나 내놔, 그거. 아,
어, 어.
나 한입자야, 한입자. 나한테 한입 주면 된다.
음.
한입자님 알아?
응.
어. <laughs> 야, 조용히 입 크네. 내가 볼 때는 아닌가? 너무 입이 큰 건가? 자, 여러분들 15분 뒤에 방송합니다. 방송. 아, 둘이 출첵 너무 고마워.
무슨 일이지?
반가워요.
아, 맞습니다. 오늘도 공연 있었어요?
팔로우 했습니다. 오늘 매장에서
너무 아용씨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하고 배고파서
스나이퍼, 스나이퍼, 스나이퍼.
너무 늦게 왔어. 일찍 일어났으면 내가 이길 수 있는데 그래도.
스나이퍼, 스나이퍼, 스나이퍼. 제발, 제발, 제발. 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무성분해.
어,
내가 뭐, 갑자기? 에? 좀 전에 이게 뭐지?
어, 도넛 고마워. 내 미진.
Magkano, kuya? 88 lang po. 40.
Kuya, sakto po. Sakto. Sakto.
미치도록 사랑했던 지겹도록 다투었던 네가 먼저 떠나고 여긴 온종일 비가 왔어. 금세 턱 끝까지 차올랐고 숨이 막혀와. 오, 내 맘이란 추는 날 더 깊게 더 깊게 붙잡아. 다 알면서 눈 감은 넌 왜 다정한 말로 날 죽여놓고 날 놓이고 너는 떠나갔지. 너 떠나고 이곳은 잠겨 눈물로 날 너무 사랑했던 넌 어디로 흩어졌는지. 내 맘이란 추는 나를 더 깊게 더 깊게 붙잡아. Hey, yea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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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heart, oh my heart, yeah.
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 다시 한 번만 돌아와 줄래? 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예, 예, 예. 방종했어.
바쁜가 봐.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얘 뭐, 피곤해서 종료한 것 같기도 하고.
음, 내일 금요일이다.
아,
어메, 보면서 노뜨시네.
아, 불금이면 뭐해. 어.
어, 나 4배 3회. 지호님 어서오세요.
아, 지훈님, 형방 처음 오셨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지훈님도 일단 빼빼로 하나 드려야 되겠다.
빼빼로 지나지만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제 방 처음 오셨어요.
지호님 오랜만에 보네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우연히 오시네.
빠네. 어, 대단하다.
아, 오랜만에 매치 한번 하고 싶어가지고.
나 싫어. 안 해도 돼.
<laughs> 어, 순종이 손님이 오셨으니까 손님에게 케이크 한 조각은 당연히 필수.
아, 아니, 요즘 10대 미자 애들이 이상한가 봐, 여자가.
어, 그러니까, 진짜,
아니, 아니, 나도 잘못이 인정하고 그 상대방도 잘못이 인정했는데, 분명히 약속했고 협의했고 언급하면 안 된다고.
음.
어, 오이 대머리 안녕.
안녕.
아, 저 어제 밤에 술하고 치킨 먹느라고, 아, 오, 뭐야? 감사합니다. 오, 뭐야, 뭐야, 뭐야. 감사합니다. 와, 어, 술 먹어. 아, 저 어제 밤에 술하고 치킨 먹느라고, 아, 오, 뭐야? 감사합니다. 오.
몇 시에 하시나요?
K Corporation, hello.
내일 몇 시에 열까요? 저 내일 저녁 5시?
아우.
5시부터 계속 쭉 하려고 하는데. 오늘, 아, 맞아요. 오늘이네요. 오늘 맞아. 오늘
시청자 완전히 싹 다 나가버렸네. 야.
몇 시에 할까요? 몇 시가 편하세요?
왜요?
어?
제가 청담에,
오, hello 외국인 튀김. 오, 우정의 목걸이 고마워.
어, 진짜요? 우와.
와우.
청담에 있어요?
그러게 말이야. 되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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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치도록 사랑했던, 지겹도록 다투었던 네가 먼저 떠나고 여긴 온종일 비가 왔어. 금세 턱 끝까지 차올랐고 숨이 막혀와. 오, 내 맘이란 추는 날 더 깊게 더 깊게 붙잡아. 다 알면서 눈 감은 넌 왜 다정한 말로 날 죽여놓고 날 놓이고 너는 떠나갔지. 너 떠나고 이곳은 잠겨 눈물로 날 너무 사랑했던 넌 어디로 흩어졌는지. 내 맘이란 추는 나를 더 깊게 더 깊게 붙잡아.
Hey, yeah, yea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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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yeah. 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 다시 한 번만 돌아와 줄래? 더 깊이 빠져 죽어도 되니까 다시 한 번만, 다시 한 번만. 예, 예, 예.